안녕하세요. 김작가 철인의 TV입니다. 짜잔. 네, 오늘은 제 책에 대해서 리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오늘 내용은 인생을 파산시키는 돈이 있다라는 챕터를 갖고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생을 살면서 돈이 사람을 파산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돈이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사람의 발목을 잡고 어렵게 하는 경우도 있어서 제가 이 제목을 이렇게 썼고, 유대인들의 그 격언을 읽어보면은 어떤 얘기가 있냐면 빚을 지는 것은 채권자의 노예가 되는 것과 같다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그 소비를 권하는 사회에서 살다 보니까 카드 쓰는 거, 그리고 대출하는 거, 이런 거를 너무 쉽게 생각해요. 자동차 같은 경우도 뭐 60개월 할부, 뭐 36개월 할부, 이게 다 빚이잖아요. 근데 이런 거를 너무 자연스럽게 권하고 있는 사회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빚이 무서운 게 아닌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빚을 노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빚을 절대 안 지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분위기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빚을 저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TV에서 예전에 이제 저희가 어렸을 때 흑백 TV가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칼라 TV지만 흑백 TV는 색깔이 없어요. 흰색하고 검은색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재밌긴 하지만 지금 칼라 TV를 보다가 흑백 TV를 <laughs> 보면 재미가 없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흑백 TV로 만드는 게 돈에 대한 빚에 대한 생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빚이 자꾸 많아지면은 제가 책에도 썼지만 일상생활 하기가 어려워요. 첫 번째, 사람 만나는 게 싫고, 또 축하하는 결혼식이라던가 여러 가지 좋은 일에 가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내가 지금 돈 때문에 힘들어하는데 거기 가서 축하해 줄 마음이 생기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돈은 우리가 빚이 많아지면은 우리의 삶을 계속 쪼여오는 게 빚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흑백 TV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 이야기는 우리를 파산시키는 돈이, 저는 복권을 얘기를 했어요. 복권이라던가, 왜냐면 좋은 일에 복권이 많이 쓰이긴 하지만 대부분 갑자기 돈이 20억, 30억, 50억 생기다 보면은 이것이 갑자기 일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일을 안 하게 되면 늦잠을 자게 돼 있어요. 늦잠을 자게 되면 게으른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늦게 자고, 그리고 늦게 일어나고, 식사 안 하고, 불규칙적인 삶을 살다 보니까 몸은 나빠질 수밖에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점 더 이 돈으로 인해서 얽매이게 되고 파탄에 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요즘엔 또 똑똑하다 보니까 복권이 당첨이 돼도 대부분 또 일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돈이 많다 하더라도 저는 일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는 게 정신건강에 훨씬 좋다는 얘기를 이 책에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는 이 채무에 대해서, 이 빚에 대해서, 우리가 할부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없애는 게 지혜로운 재테크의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돈을 끌어당기는 유대인의 돈 공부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김 작가 철인의 TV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